최근 전동킥보드 등 개인형 이동장치 보급이 확대되면서 이에 따른 각종 안전사고 위험도 커지고 있는 상황. 이에 대구시의회가 내년부터 운행 속도를 제한하는 등 개인형 이동장치의 안전관리를 강화하는 조례안 제정에 나섰습니다. 박갑상 의원은 개인형 이동장치 이동자의 보호와 안전 강화를 위한 법적 근거를 마련하기 위해 개인형 이동장치 이용 안전 증진 조례를 대표 발의했습니다. 조례안에 따르면 안전모 등 이용자의 보호장구 착용과 주차 질서 이행 등 준수사항을 명시하고 대여 사업자에 대해서는 안전모를 비치하도록 했습니다. 특히 이동장치 대여 사업자에 대해서는 최고 운행 속도를 시속 15km 이하로 조정하고 주차장 확보와 이용 중 발생한 피해 보상을 위한 보험가입 등을 준수하도록 했습니다. 강성환 의원은 코로나19 장기화로 인한 원격교육 확대에 따라 평생교육시설에서도 원격 수업을 지원할 수 있는 조례안을 발의했습니다. 원격 수업은 일선 학교에서는 지원되지만 평생교육시설은 지원 대상에서 제외되어 있는데 이 조례가 본회의를 통과하면 내년부터는 평생교육시설에서도 원격 수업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조례안은 또 원격 수업 확대로 인해 자칫 발생할 수 있는 스마트폰 중독이나 유해 매체물 노출 예방 대책도 마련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 정경환 의원은 교직원과 학생, 학부모 등 교육 주체들 사이의 갈등이 자주 발생함에 따라 이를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조정할 제도적 장치로 교육 갈등 예방 조정 조례안을 발의했습니다. BTV 뉴스 우성문입니다.